오늘은 어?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오 점 사 버그판 야생을 해볼 것입니다. 진짜 이번에 야생 기본템 빼고 안 꺼냅니다. 저번에 속으신 분들이 있겠지만
아, 저거 괜찮겠다.
이번엔 진짜입니다.
속에다, 속에다가 당면 넣고 꾹꾹 눌러가지고
아니 뭐 한 번 하는데 그거 인사하는데 삼십구 초가 걸렸군요.
저거를 반을 잘라가지고
이상한 마인크래프트. 전 마인크래프트가 되다 말아 말자 되다 말자 되다 말자 하더라고요. 원래 안 돼요? 잘. 철샘만 꺼낼게요. 음... 이것만 다이아가 필요할 때도 있을 테니까 꼭 이거. 저 피씨로 이제 간다면, 집으로 간다면 피씨로 그거 올릴 거예요. 영상. 상자 먼저 캐야죠. 도끼도 꺼내자. 기본템. 삽, 곡괭이, 도끼. 이제 이게 마지막입니다. 끝났습니다. 이제 진짜 야생을 하겠습니다. 아, 난이도를 엄청 높인 거 오랜만이네요. 진짜 오랜만입니다. 다음에는 영상 자막 올리는 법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불 지르기. 불 지르자.
응? 응? 왜 사라졌대? 왜 이렇게 빨리 저 안 뜨거. 아우, 철새진데. 아, 진짜, 씨. 소리? 아니, 소리를 키느라 시간 낭비했어. 아, 왜 절로 안 들어갔지? 아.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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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점이네요. 특수 버그. 아주 생활에 편리한, 마크 생활에 편리한 버그군요. 잉? 자, 나오거라. 나뭇잎까지 나오네요, 대신. 근데 버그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런 버그. 끝! 아, 옆에 나무까지 부서졌어. 이어져 있나, 혹시. 음, 진짜 오늘 깔았더니 왜 이상하셨을까요? 이런 버그를 아시는 분 댓글 설명란에 적어 주시고요. 꼭 적어주세요. 무슨 버그인지 알고 싶어요.
하나는 못 먹어. 한 입만. 하나는 먹다가 해가지고 한 숟갈뿐이 못 먹어.
버그가 안 생기네요, 대신.
게다가 새도 먹고.